요셉의 인생을 파란만장한 인생으로 보지 말고 형통케 하는 자로 보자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팔자가 사나운 인생으로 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들을 축복해주는 인생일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거니까 여러분은 그 말을 믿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해석을 멋지게 하는 제자들이 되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요셉은 이 하찮은 것을 가지고도 관심을 가졌고 그것에 많은 시간들을 투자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훗날 요셉은 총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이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지 마십시오. 투자하고 개발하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재능들이 있는데 그 재능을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발견하고 그 재능을 개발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훌륭한 자신의 꿈을 이루는 그런 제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